모양은 마음에 들지 않는데 확실히 연결을 시켜두겠다는 건가요?
여기를 선수를 안 당하겠다는 뜻이죠. 이렇게 이었더라면 여기가 이제 확실한 선수가 되는데 어쨌거나 백은 상변은 살아야 합니다.
마지막 하나, 둘,
저건 뭐 손 빼면 저는 여기만 찝어도 잡히는 거고요.
네.
뭐 살 수밖에 없습니다.
자, 지금은 끊는 수와 안에서 사는 수 맛보기로 살 수가 있겠고요. 자, 문제는 최재영 선수의 이 다음 한 수인데요.
네.
과연 하중앙을 잡으러 노력할지 아니면
상변을 일단 뭐 하나 지켜는 둘 거고요.
네.
지키고 이제 살았을 때 그 다음 수.
삼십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아, <laughs> 아예 우변의 노림을 가져가나요?
네. 그러니까 저는 것이 이 백이 만약에 젖혀간다면요. 뭐 당장 뭔가 수를 내겠다는 것보다는 자꾸 이제 뭔가 활용을 통해서 위쪽을 젖혀갈 수도 있겠고요.
네.
모양은 이쪽을 붙여가는 건데 백이 넘어만 간다면은 흑의 의도입니다. 근데 이제 백도 이런 식으로 뻗어서 뭔가 이제 더 버틸 거고요.
네.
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자, 최정 구단 위쪽으로 젖혀갔고요. 그러자 바로 끊어갔습니다.
네.
자, 변 곳곳마다 싸움을 이어나가고 있는 두 기사입니다. 자, 이제는 우변인데요. 어찌 보면 최정 선수가 마지막으로 좀 노려봐야 할 자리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런데 지금요, 아무리 전투가 강한 사람도 주위가 본인이 약할 때는 힘을 쓸 수 없는 겁니다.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흑이 상당히 두터워요. 그러니까 최정 선수가 뭐 전투 강하고 수읽기 세고 그런 장점이 있기는 합니다만 본인이 두텁거나 아니면 뭐 비슷한 국면에서 강한 거지 약한 자리에서는 힘을 쓸 수 없는 거거든요. 지금 아무래도 이 최정 구단이 지위가 약하기 때문에
삼십 초. 하나.
네.
강하게 두기가 어려운 겁니다.
최재영 삼단도 우변 어렵지 않게 정리를 시켜 나갑니다.